안녕하십니까. The 9 Report 일본 정치 경제편 오늘 세 번째 세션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9 Report는 매월 9일, 19일, 29일에 업로드 된다는 의미에서 9 Report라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저는 MIT에서 일본 정치 경제학을 전공하고 해외에서 생활하다가 지금 돌아와서 지금 이 유튜브 작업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subscription 큰 격려가 되겠습니다. 부탁합니다. 오늘은 일본의 자유민주당, 여러분들 뭐 매스컴에 자주 접하실 텐데요. 1955년에 만들어진 굉장히 유서가 깊고 한 일본의 최대 정당이 앞으로 급격하게 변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한 테마 가지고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왜냐면은 앞으로 이 프로그램을 오랫동안 실시할 생각인데, 일본의 정치 경제를 논하자면 아무래도 자민당 얘기가 자주 등장하게 되기 때문에 요번엔 그 자유민주당을 좀 본격적으로 한 테마로 다루어서 제가 그걸 Cornerstone Talk이라고 <laughs> 이름을 붙였습니다만 그야말로 초석의 주춧돌에 해당되는 세션으로 해서 앞으로 가끔 일본 정치 경제의 핵심적인 주제나 이슈는 이렇게 cornerstone으로 삼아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본이 뭐 전체적으로 보수적인 사회고 특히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은 역시 자민당, 자유민주당이 중심으로 하는 보수 세력이 일본의 사회를 이끌고 있는 건 뭐 잘 알고 계시는 거고요. 그것의 시발점인 일본 정치의 보수성의 시발점은 역시 1955년에 있었던 당시 일본 민주당하고 자유당, 그래서 이름을 따서 이제 합해서 자유민주당, 자민당, 영어로 일본말로 지유민슈도, 약어로 지민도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본 정치를 포함한 일본 학을 하는 뭐 대학원 과목에서는 이것을 1955년 regime이라고 합니다. 그 regime이 지금 뭐 1955년부터 거의 뭐 70년 가깝게 그렇게 지났습니다만은 그 regime이 지금부터 붕괴라는 말은 조금 세고 지금 급격하게 본질적으로 변하게 되고 있다. 그것이 지금 현재 기시다 정권에서 그 변화가 시작되고 있다는 것을 오늘 그 내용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일본은 뭐 예, 민주주의 국가입니다. 시민들이 자유롭게 투표를 해서 그 국정을 결정을 하고, 또 시장은 자본주의이기 때문에 뭐 손색이 없는 자유 국가이지요. 다만 일본은 그 천황제도가 지금까지 종속되고 있고, 우리와는 한국의 시민사회에서는 거의 이해하기 힘들 정도로 이 천황이라는 존재에 대한 어떤 정신적인, 종교적인, 문화적인 그런 관심이나 의존도는 상당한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헌법에는 천황이 일본의 국가 통합의 상징이다 하고, 그 밑에 어떻게 보면 천황의 대리로서 정치가들이 의원내각제, 내각 책임제로 정치를 해나가고 있는 그런 상태죠. 그 1955년 체제가 사실은 뭐 55년이라는 것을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45년에 일본이 스스로 일으킨 전쟁에서 이제 패전을 하고, 당시 연합국의 대표적인 미국이 소위 말하는 맥아더 장군을 필두로 하는 그 사령부, 미군 점령군 사령부가 들어서서 그때부터 일본을 서양화하는, 나중에 또 다른 기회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일본의 교육 제도라거나 많은 제도를 미국식으로 바꾸고, 그래서 지금 그 대학 제도가 4년이고 중고등학교가 3, 3년이고 하는 것도 사실은 뭐 우리도 받아들였습니다만은 그 전은 달랐거든요. 근데 그거 1955년 체제고, 그래서 미국의 그 지원 속에 일본이 완전히 패전한 나라가, 폐허한 나라가 경제 성장을, 세계가 놀라는 경제 성장을 시작을 했고, 또 그 와중에 참 우리한테는 막 가슴 아픈 얘기지만은 1950년부터 53년도에 한국 동란이 일본에는 아주 엄청난 특수 경기를 가져오는 그런 행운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상태에서 55년에 두 개의 정당, 일본 민주당과 자유민주당이 합쳐서 일본 이름은 자유민주당, 영어로 Liberal Democratic Party. 그래서 뭐 미국이나 그런 데서 이제 일본 정치를 논할 때 항상 이제 LDP, LDP 그럽니다. 그리고 이제 LDP는 정치 얘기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개념 기억해 주시길 바라는데, 일본을 주식회사, 사실 주식회사라는 것은 그 사인들이 자기애들의 이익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만든 집합체고, 외부의 어떤 의사결정이나 영향에 영향을 받지 않고 스스로 자기의 이익을 최대화하는 그런 조직이 일본 주식회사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Japan Inc., Japan Incorporated라는 말을 이것도 뭐 미국 사람들이 갖다 붙였는데 어떤 의미에서 시니컬하게 미국 같은 개인주의, 개인의 이익이나 자유의 추구가 사회 변화의 원동력이 되는 그런 사회가 아니라 일본은 하나의 동질적인 사회로 중심적인 엔진이 이끌어가고 있는 그런 체제다. 이게 말하자면 좀 비꼬아 말해서 Japan Inc.다라는 건데 그 개념은 아주 일본이 경제 기적을 이룰 때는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었는데 요새는 좀 덜 써이고 아무래도 일본도 많이 분권화가 됐고 했기 때문에요. 하지만 이 개념은 기본적으로 일본의 전후 일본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개념이다. 그래서 이 Japan Inc.의 구성 요인은 소위 말하는 자민당하고 경제단체연합회, 경단련을 중심으로 하는 재계, 그리고 이제 중앙관료, 우리 많이 들었습니다만은 뭐 전후 경제 기적의 그 대장성, 통상산업성, 이제 그것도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다 부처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다만 그 경제 관료들, 요 세 그룹이 중심이 돼서 그야말로 일본 Japan Inc.의 수뇌부가 돼서 일본 경제를 엔진같이 끌어온 것이 전후 일본 경제 기적의 핵심 모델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제외된 것이 소위 말하면 그 노동조합, 여러 가지 사회단체들이. 그래서 일본은 굉장히 아주 막 극우까지, 극우라고 말하기엔 조금 지날지 모르지만은 굉장히 강한 보수 성향의 나라로서 이 두 1955년 regime이라는 사회 질서 속에서 일본 주식회사가 일본의 번영을 이끄는, 그래서 경제 기적을 이루는 그런 구조가 됐었습니다. 그것에 이제 오늘 말씀드린 그 LDP 간단히 보면은 저 왼쪽에 있는 그림, 그 동경 혹시 가시게 되면은 이제 동경 시내 한복판에 황거, 천황이 사는 그 황거가 있고 그 주변에 그 이 관청가가 있는 동네가 있고 또 재계 동네가 있는데요. 여기는 지금 영단조라고 그래서 그 자유민주당이 있는 곳입니다. 그 일본의 천황, 그 다음에 천황이 있는 그 황궁, 그 다음에 일본 수상에 있는 그 수상 관저하고 굉장히 같은 동네입니다. 그 영단정, 나가타쪼라는 곳에 있는 빌딩입니다. 저렇게 뭐 빌딩은 뭐 그렇게 아름답거나 하진 않는데요. 그 아래 보시면은 매일 데모가 있기 때문에 파란 경찰차가 사진에 들어와 있군요. 그래서 55년에 만들어진 Liberal Democratic Party고, 그 한참 후에 그야말로 보수당인 자유민주당이 기본적으로 거의 일당 독재 비슷하게 이끌어가다가 1994년에서는 이제 버블이 깨지고 그 다음이죠. 일본 사회당하고, 이건 굉장히 극적인 변화입니다만은 그렇게 싫어했던 좌파 일본 사회당, 그리고 사키가케라는 자그마한 당하고 연립을 한 3년 정도 했습니다. 그 얘기는 55년부터 94년까지 거의 40년간은 자민당의 일당 지배체제가 지속이 됐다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제 그렇습니다만 2000년 들어서 2008년까지 공명당하고 신보수 신당하고 또 연립을 구성했습니다. 이 공명당은 이것도 앞으로 뭐 말씀드릴 기회가 있겠습니다만 창가학회라는 일종의 종교 단체를 에 베이스를 둔 그 당이 고메또 공명당입니다. 그리고 2009년부터 한 3, 4년 정도는 잠깐 일본 민주당의 정권을 내주고 다시 2012년도에 자력은 아니지만은 이제 공명당이 이름을 신공명당으로 바꿔서 신공명당하고 다시 연립으로서 지금 현재 정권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1924년, 23년간만 해도 거의 78년, 80년 가까운 기간 중에 완전히 정권을 내준 것이 한 4년밖에 안 되고, 그 다음에 대부분은 단독으로 지배를 하다가 최근에는 이제 공명당하고 연립을 구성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또 한 가지 일본 정치의 ABC에 해당되는 것이 우리와 다르게 양원제를 bicameral system을 가지고 있다는 거. 그래서 중의원하고 참의원, 영어로 중의원은 House of Representative, 각 지역의 대표고 참의원은 Councillor, House of Councillor라고 해서 여기도 사실은 지방에서 그 투표로 뽑히는 건 사실인데 조금 기능이 달라서 중의원이 일반적인 일반 시민을 상대로 하는 그런 어떻게 보면 day to day 그런 그 일상생활에 직접 관여하는 거고, 참의원은 조금 더 그 긴 호흡으로 정책들을 만들어가는 막 그런 식의 처음엔 디자인이었습니다. 다만 뭐 중의원이 그 압도적으로 힘이 크고 권한이 크고 또 같은 국회의원이라 하더라도 중의원이 더 인기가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중의원 경우 뭐 둘 다 이 후보는 25세 이상이면 할 수 있고, 중의원은 임기가 일단 4년인데 아시다시피 이것도 일본은 뭐 수상이 필요하면은 국회를 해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4년이 해산이 없다면은 보장되는 것이 4년입니다. 해산이 가능하고, 참의원보다는 여러 가지 권한이 있고, 특히 제일 중요한 그 중앙정부, 지방정부의 예산, 돈 문제를 다루는 데는 중의원 예산위원회가 제일 아주 압도적인 영향력을 행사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전국의 289개 지역구에서 뽑혀 나옵니다. 그다음에 참의원은 연령은 같고 임기가 6년. 다만 참의원도 해산이 됩니다. 다만 해산이 없다면은 6년의 임기는 상당히 좀 안정된 기간에 조금 더 장기적인 국정에 임할 수 있다 하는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아이디어는 그 참의원의 입법 활동의 장기성 또 전민성을 함양해라 그런 시스템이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남아있는 그 참의원을 뭐 그 양식의 부, 그야말로 이렇게 권력투쟁에 몰두하지 않고 조금 더 국가의 큰 비전이나 정책 같은 거를 구상해서 개발하는 그런 양식을 가진 부라고 이름 붙였습니다만은 뭐 실제로 중의원하고 참의원하고 그 의원들의 행동에는 큰 차이가 없다고 봅니다. 현재 일본 국회가 구성을 보게 되면은 중의원이 465명, 참의원이 248명에서 원래는 720명이 정원이었습니다. 지금 조금씩 그 의석수가 줄어들어서 이렇게 됐습니다만은 중의원 465석 중에서 자민당이 259석, 빨간 글씨죠. 공명당이 32석에서 합쳐서 63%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과반수를 필요로 하는 그 정책은 뭐 당연히 패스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만약에 75%를 요구하는 그런 아주 허들이 높은 것이 있다 하더라도 다른 당하고 이렇게 같이 협력을 하면은 뭐 얼마든지 해낼 수 있는, 굉장히 자민당이 집권당이면서도 자유롭게 해나갈 수 있는 그런 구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나머지 정당에 관해서도 앞으로 기회가 되면은 자세히, 특히 사회당, 공산당 이런 당에 관해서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참의원은 조금 그 일본말로 자공연립, 연합, 자민당, 공민당 연립이 조금 숫자가 들어서 58%인데 자민당이 115석, 공명당이 27석에서 248에서 58%를 차지하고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제 파벌, 뭐 한국에서도 일본에 관심 있는 분들은 다 다들 아시죠. 일본 파벌 정치가 지금도 신문에도 뭐 수상이 무슨 파벌이다 뭐 늘 얘기가 나오니까요. 그만큼 파벌은 실제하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물론 초기보다는 많이 약화됐지만은 파벌을 논하지 않고는 일본의 자민당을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식입니다. 파벌이 우선은 파벌 중에서 자민당 총재가 나온다는 거. 아시겠지만 자민당의 총재가 수상입니다. 그래서 국회가 해산되게 되면은 수상이 없어지는 거죠. 다시 선거를 해서 다시 집권당의 총재가 수상이 되는, 근데 그런 내각 책임제인 것이죠. 그래서 자민당의 파벌은 그냥 모여서 뭐 자기네 세 과시하고 무슨 여러 가지 예산이나 그런 그 사업 같은 거 사업권 따내고 하는 그런 측면이 물론 강합니다. 강하지만은 기본적으로는 이제 입법 활동을 해서 뭐 여러 가지 정책, 금융 정책이다, 뭐 방위 정책이다 그런 거에서 각 그 파벌별로 그 공부하는 모임, 막 일본말로 벤쿄카이, 우리말로는 그냥 연구회, 공부 모임이죠. 그런 모임에서 정책 내고 하는, 그래서 입법 활동을 지원한다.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파벌별로 정치 자금을 확보하고 관리하는 거. 그래서 최근에 사실 오늘 이 아젠다를 말씀을 드릴 이유는 앞으로 이 파벌이 없어질 것이기 때문에 기시다하고 지금 현재 정권에서 자민당에서 파벌을 없애겠다는 것이 전후 처음으로 등장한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대목이죠. 그래서 이제 이 얘기가 오늘 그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정치자금 확보 관리, 정치자금 중에서도 특히 이렇게 대기업에서 이렇게 그 어떻게 보면은 그 눈에 안 띄게 하는 것보다도 개개 국회의원이 큰 호텔에서 파티권이라고 그래서 뭐 서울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아주 큰 호텔은 막 1,000명씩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1,000명이 만약에 10만 원씩 가지고만 해도 상당한 현금이 모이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 지금까지 일본의 정치가들이 큰 호텔에서 이 그 파티를 여는 것이 큰 아주 어떻게 보면 그 막 법적으로는 문제가 있겠지만은 관행으로서 인정돼 왔었는데 최근에 이제 그것이 그 소위 말하는 파티권, 파티갱이 문제가 돼서 이제 파벌이 드디어 이제 깨지게 생긴 그런 상태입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그 일본의 많은 그 일본은 장관이라는 말을 안 쓰고 대신이죠. 뭐 환경부라 그러면 이제 환경부 대신이 있고 그 밑에 부대신, 정무부 대신, 그다음에 그 정부 사이드의 부대신 이런 써서 두 명이면은 두 사람은 대신, 부대신 정치, 정무 쪽은 두 사람은 이제 정치하고 한 사람은 이제 관료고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그 외에도 이제 중요한 그 자리가 많아서 이 자리를 분배하는 거, 그것이 이제 파벌의 큰 이제 역학의 한 또 결정 변수고, 그다음에 이제 인적 네트워크, 정보 네트워크. 제가 받은 인상은 제가 일본에서 꽤 오랫동안 생활하고 그 일본 국회나 그런 데 가보기도 했는데, 일본 정치가들이 그 뭐 이렇게 아까 나온 이런 파티나 이런 저녁 때는 요정에서 모든 행사를 한다거나 그런 거 있습니다만은 또 의외로 벤교가이라고 그래서 연구회도 많이 하고 합니다. 역시 그거는 정보 네트워크를 확보해야 되겠다는 것 때문에 이제 그런 것이 다 파벌 위주로 돌아간다. 그러니까 파벌은 자민당이라는 거대 당 속에 있는 당이라고 이해하면 오히려 나을 것 같습니다. 파벌 사이의 갈등도 굉장히 심하죠. 그래서 현재 자민당 파벌 지금만 말씀을 드리면은 그 파벌 이름이 그 맨 위에 그 호소다 파벌이 이제 호소다 씨의 이름을 딴 건데 이게 아베 파벌입니다. 얼마 전 아베가 지금 세상을 떠났기 때문에 이제 원래 호소다라는 국회의원이 이름을 걸어서 모였는데 이 파벌에 또 더 많이 쓰는 이름은 청화회, 맑을청, 조화로화. 그 호소다 이름을 거는 호소다라는 사람이 파벌, 아소 파벌, 다케시다 파벌, 니카이, 기시다 지금 수상이죠. 이시바, 이시하라 이렇게 부르기도 하지만은 다 이름이 있습니다. 무슨 연구회 이런 식으로. 지금 기시다 파벌이 지공회죠. 그런 식으로 있습니다만은 대부분은 이제 이렇게 그 좌장의 이름을 따서 부르는데 호소다 파벌이 청화회, 굉장히 강경한 파벌입니다. 이게 그 아베가 있던 파벌이죠. 여기가 96명이고 아소 타로라고 지금 기시다와 같이 정권을 운영하는 아소 파벌, 다케시다, 니카이, 기시다 파벌, 이시바, 이시하라 이렇게 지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게 되면 이제 그 호소다파가 96명. 사실 이것도 뭐 무슨 법적으로 이렇게 등록된 숫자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씩 다를 수가 있거든요. 나는 뭐 호소다 파벌이야 그러는데 난 아니야 <laughs> 그럴 수 있는 거니까요. 다케시다 파벌이 51명, 아소파가 53, 그 밑에 가게 되면은 오른쪽에 기시다가 46, 많지 않습니다. 그런 면에서는 뭐 거의 호소다 파벌의 반밖에 안 되는 거니까요. 그 다음에 니카이, 왼쪽에 이제 이시바, 이시하라 이렇게 있습니다만은 이것이 앞으로 지금 이번에 흔들리게 됐다. 가장 큰 두 사건은 이제 얼마 전에 그 아베 신조가 세상을 떠남으로써 이 어떻게 보면은 일본 그 자민당의 정치판에 좀 요동이 생겼고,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이 파티권의 부정 문제가 크게 이제 어필하면서 드디어 이제 그걸 더 이상 그 어떻게 보면 공인된 뇌물 구조죠. 특정한 국회의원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는 뭐 어떤 중소기업의 임원진 5명이 가서 5명이 다 헌금하면 상당한 돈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자민당의 이 돈의 흐름을 차단하는 그것이 이제 앞으로 바뀌게 된다. 그러면서 오늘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앞으로 우리가 일본을 논할 때 수시로 이 자민당 얘기가 나오게 되겠는데 지금 자민당이 큰 변화의 기로에 서 있다는 그런 이제 측면에서 이제 오늘 세션을 이걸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시다 총재가, 기시다가 그 일본 그 최근에 그 자민당의 어떤 흐름이나 문화를 보게 되게 되면은 그렇게 카리스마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뭐 영특하거나 어떻게 보면 굉장히 그냥 무난한 평범해서 잘하는 것도 없고 못하는 것도 없는 그런 평범한 파벌의 총재였습니다. 근데 앞으로는 이 파벌이, 기시다 총재의 파벌이 없어지게 될, 아마 파벌이 없어지면은 가장 먼저 없어질 세 파벌, 밑에 있습니다. 기시다, 아베, 니카이 파벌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스스로 이 기시다 씨는 원래 아버지의 지역구를 맡아서 온 이제 그 세습 국회의원입니다만은 어렸을 때 미국에서 생활하고 했기 때문에 일본의 자민당 의원들 중에서는 상당히 미국 문화, 미국 교육을 좀 받은 초등학교 때부터 상당히 미국 학교를 다녔기 때문에 일반적인 자민당 국회의원하고는 조금 문화가 다르죠. 그런 면에서는 좀 이렇게 아주 뒤에서 그 어떤 그 일들을 조정하는 그런 암흑가의 저녁의 보스 같은 스타일은 아닙니다. 그런 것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자민당 내에서 거꾸로 인기가 없고, 하지만 동시에 이런 정치개혁 안을 낼 수 있는 그런 식의 지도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 잠깐 보면은 정치 자금을 투명하게 해야 되겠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하는 그 모금 파티, 파티갱 받아서 주고 팔아서 돈 모으는 거 금지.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있는데 안 지키는 자민당의 많은 법령들을 준수하는 이런 안을 담긴 초안을 제출해서 이것이 통과가 어떤 형태든 간에 법이 혹은 시행령 같은 걸로 된다고 한다면은 이것이 자민당의 오랫동안 지속되어 온 자민당의 그런 문화나 그 운영 원리가 바뀔 것이다라는 것이 지금의 이 저겁니다. 네, 이상을 말씀드렸고요. 혹시 앞으로 관심 있는 주제에 저는 이걸 앞으로 오래 하겠다고 <laughs> 결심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혹시 관심 있는 주제를 알려주시면은 제가 리서치를 해서 발표를 하겠습니다. 아래에 있는 이메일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